자, 이제 서부면허시험장 C코스입니다. 좌측 켜고 나왔다가 끄고 우측 켜고요. 자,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나 좌우 고개 돌리면서 확인해 주시고, 없으면 나가면서, 자, 왼쪽에 차 오나 보고요. 없으면, 자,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어서 나가는데, 자, 오른쪽에 택시가 저렇게 서 있으면 바로 1차선으로 들어옵니다. 자, 차가 없을 경우는 오른쪽으로 들어가고요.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다시 1차선에서 백밀러 보고 다시 우측으로 나갑니다. 차가 없을 경우 바로 2차선으로 오면 되고요. 자, 껐다 켜고 우회전은 신호가 없죠? 자, 보행자 신호 확인합니다. 자, 빨간불. 자, 빨간불이면 가고 파란불이면 섭니다. 자, 핸들 꺾으면서 왼쪽 보고요. 자, 천천히 가면서 또 한번 보고, 자, 맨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왔죠? 자, 횡단보도에 사람 있나 확인하고요. 자, 없으면, 자, 속도 내면서 왼쪽 길이 없어집니다. 왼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해줍니다. 자, 들어오면 깜빡이 끄고요. 자, 이제 구룡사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 C코스는. 자, 이제 저 교차로에서 우회전이니까 그대로 가시다가 여기 보면 이제 이정표가 있습니다. 이정표, 녹색 이정표가 있는 데서 이제 우측 깜빡이를 켜줍니다. 30m 전에 깜빡이 켜셔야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우회전은 20km 이내로 속도를 줄입니다. 자, 거의 다 왔죠? 자, 속도 줄이면서, 자, 이때도 백밀러 오른쪽 한번 살짝 봐줍니다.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오나 한번 보고, 자, 핸들을 천천히 꺾어줍니다. 자, 여기는 횡단보도인데 사람이 없으면 그냥 갑니다. 신호가 없습니다. 자, 횡단보도 지나면서 왼쪽 한번 안전 확인 해주시고, 자, 차는 어차피 이쪽으로 안 들어오니까 맨 오른쪽 길로, 우리 길로 들어옵니다. 자, 들어왔으면 바로 이제 좌측 깜빡이 켜고 왼쪽으로 한 칸 변경을 해줍니다. 자, 가다가 한 칸만 들어가고요. 자, 들어오면 깜빡이 끄고요. 자, 우린 저쪽 DMC까지 가서 유턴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회전하면 우회전해서 한 칸 이동하고요. 자, 신호 지나서 또 한 칸 들어갈 겁니다. 두 칸을 들어가셔야 돼요. 자, 그럼 신호 교차로 지나면서 좌측 깜빡이 켜고, 자, 또 백밀러 안전 확인하고 30m 가다가 살짝 들어갑니다. 자, 두 칸 들어왔습니다. 자, 깜빡이 끄고 세 칸까지 들어가면 안 돼요. 세 칸까지 들어가면, 자, DMC까지 못 갑니다. 여기가 좌회전 차선이라서. 자, 그럼 속도는 50에서 60 정도 내주시면서 60km의 제한 속도가. 자, 그럼 이제 요 교차로 지나서 그 다음 신호에서 유턴을 할 겁니다. 자, 신호 한번 더 보고요. 자, 교차로 지나면서 그러면 여기가 1차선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빨간불 깜빡거리는 데 좀 오면 좌측 깜빡이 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유턴입니다.
자, 여기 유턴은 자, 화살표 신호시 유턴이에요. 이렇게 화살표 신호시. 저희는 유턴하려고 깜빡이 켜놓은 겁니다. 자, 지금 직진 신호니까 이제 정지를 합니다. 자, 점선 두세 개 정도 보일 때, 자, 정지를 하고요. 자, 정지했으면 N단 놓고요. 자, 저기 유턴 표시 밑에 보면 화살표 신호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살표 신호시. 그러니까 여기는 좌회전도 없고요. 자, 보통 좌회전 시 보행 신호시 유턴인데 좌회전 길도 없고 삼거리입니다. 앞에 횡단보도도 없습니다. 그래서 좌회전 시 보행 신호시가 없습니다. 근데 유턴 신호를 줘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화살표, 밑으로 되는 화살표, 저희가 여기서 봤을 땐 꼭 좌회전 신호처럼 보입니다. 자, 그 신호 때 유턴을 합니다. 직진 다음에 이제 화살표 신호가 나올 거예요. 자, 나왔습니다. D 놓고, 자, 핸들 끝까지 꺾어서, 자, 오른쪽에 한번 보고요. 차 오나. 그 다음에 세 번째 차선을 보면서, 자, 반대편 세 번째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왔죠? 자, 그럼 이제 그대로 가다가, 자, 여기서 이제 우리 저기 구룡사거리에서 좌회전 할 거예요. 그래서 왼쪽으로 미리 여기서 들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백미러 보고요. 30m 가다가 살짝 들어갑니다. 자, 들어오면 깜빡이 끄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직진을 합니다. 자, 미리 변경을 해주면 이제 차선 변경을 안 해도 되고요. 저희가 유턴을 하면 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턴을 한 다음에, 자, 저희가 길을 알고 있으니까 미리 여기서 미리 변경을 해주면 그 다음에 이제 차선 변경 없이 쭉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룡 사거리에서 이제 좌회전을 해서, 자, 월드컵파크 3단지까지 직진을 할 겁니다. 지금 하는 것은 서부면허시험장 C코스입니다. 자, N단 안 났네요. N단 안 넣으면 3점 감점됩니다. 자, 그대로 이제 직진을 합니다. 자, 제한 속도는 60km고요. 50에서 60 정도 속도를 유지합니다. 빠를 경우는 게이지도 한 번씩 살짝 봐주고요. 자, 그럼 저기 이제 마지막 신호가 이제 구룡 사거리인데요. 구룡 사거리 넘어서 이제 가양대교입니다. 그래서 신호 맨 마지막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교차로 60 표지판 지나면서 좌측 깜빡이를 켜고요. 자, 이제 좌회전 할 거니까 미리 킨 겁니다. 깜빡이는 30m 전에서 키라고 돼 있는데 30m 딱 돼서 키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미리 켜줘도 됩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가다 보면 버스들이 여기서 유턴을 합니다. 유턴을 하면 이제 속도가 좀 늦어질 수도 있어요. 자, 버스가 유턴을 하면 천천히 기다리면 됩니다. 자, 이제 저희 좌회전 신호가 끝났네요. 자, 그럼 이제 저희는 이제 정지를 해서 기다릴 겁니다.
자, 정지하면 N단 놓고요. 저는 아까 N단을 한번 안 놨어요. 그래서 3점 감점이 되겠습니다. 5초에서 7초 안에는 넣어주셔야 됩니다. 정지할 때마다 넣어주셔야 되고요. 중복 감점입니다, 전부. 자, 이제 여기가 구룡사거리예요. 구룡사거리에서 좌회전해서 1차선에서 1차선으로 들어가서 계속 직진하다가 월드컵파크 3단지, 아까 A코스, 처음에 A코스 좌회전해서 들어갔던 그쪽으로 C코스도 들어갑니다. 자, 이때 조심할 게 이제 직진 신호 때 좌회전을 하시면 안 돼요. 가끔가다 낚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직진 신호는 이제 직진차들이 가는 거고, 저희는 좌회전을 할 거기 때문에 화살표 신호를 기다려야 됩니다. 자, 이제 좌회전 신호 나옵니다. 뒤 놓고, 자, 가면서 횡단보도 오면 오른쪽 한번 보고요. 자, 유도선 따라서 1차선에서 1차선으로 들어갑니다. 속도는 좌회전에 20에서 30km 정도요. 자, 들어왔으면 이제 1차선으로 계속 직진을 합니다. 자, 이때 차가 없다고 해서 속력을 너무 내다 보면 과속으로 걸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 속도가 빠르다 싶으면 게이지를 한 번씩 봐주셔야 돼요. 자, 제한 속도는 60이기 때문에 50에서 60 정도를 유지합니다. 자, 정지하면 N단 놓고요. 자, 이 서부면허 시험장의 특징은 안전확인 잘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코스는 뭐 그다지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차도, 자, 지금 이제 시험 보는 시간대, 낮 시간대인데요. 차도 이렇게 별로 없습니다. 기본기에만 충실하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계속 직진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좌회전을 해야 돼. 저 월드컵파크 3단지 쪽으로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노란불 깜빡거리는 신호 있죠? 자, 요 노란불 깜빡거리는 요 횡단보도 지나서 첫 번째는 BD가 들어가는 데고요. 두 번째 교차로입니다. 자, 이거 지나서 첫 번째 말고 두 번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 저희는 직진해서 첫 번째 교차로 지나서 깜빡이를 켤 겁니다. 자, 이때 신호가 나와 있을 때 신호 한번 더 보고요. 자, 지나면서 좌측 깜빡이를 켭니다. 자, 켜고 이제 포켓차로죠. 자, 안전지대쯤에서 이제 안전 확인해 주시고, 자, 들어가면서 속도를 많이 줄입니다. 자, 들어왔으면 깜빡이 껐다 켜고, 자, 저희는 좌회전 신호대 갈 겁니다. 저렇게 낚이면 안 돼요. 신호 위반하는 차에. 자, 정지하면 N단. 자, 이제 좌회전 신호가 나오면 저희는 좌회전을 해서 월드컵파크 3단지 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나오면 D 놓고 엑셀 밟으면서, 자, 혹시 차 오나 한번 보고, 자, 꺾으면서, 자, 1차선에서 1차선. 자, 이때 주의할 게 이쪽은 길이 아니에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 그대로 직진해서 이제 첫 번째 신호에서 유턴입니다. 자, 깜빡이 미리 켜고요. 자, 여기도 좌회전 시 보행 신호 시 유턴입니다. 자, 정면의 신호가 파란불이네요. 이때는 유턴이 아예 안 돼요. 자, 그럼 속도 줄이면서 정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정지하면 N단 놓고요. 자, 신호는 이제 정면에 직진 다음에 좌회전이 먼저 나와요. 자, 나오면, 자, 앞차는 좌회전 하네요. 저희는 가면서, 자, 유턴을 합니다. 자, 끝까지 꺾어서, 자, 오른쪽에 차 오나 한번 보고, 세 번째 차선을 보면서 3차선으로 진입을 합니다. 자, 진입을 하면 길이 없어지죠? 자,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자, 백밀러 보고 왼쪽으로 한 칸 나갑니다. 자, 나오면 깜빡이 끄고요. 자, 이제 여기서 우회전입니다. 자, A코스는 좌회전이었거든요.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자, 속도 줄이면서 우회전은 신호가 없으니까 보행자 신호를 확인해 줍니다. 자, 보행자가 파란불이네요. 정지. 이때 파란불일 때 쓰셔야 됩니다. 이때 그냥 가시면 실격이에요. 자, 이때도 N단 놓고요. 자, 보행자 신호 보고 있다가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이 나오면 진행을 합니다.
보행자 신호등은 이쪽은 잘 안 보여요. 저쪽 걸 보셔야 돼요. 왼쪽 걸 보셔야 됩니다. 대각선 거. 자, 빨간불이 나왔네요. 자, 횡단보도 들어오면서 왼쪽 한번 보고, 자, 오른쪽 보면서 핸들 꺾고, 자, 왼쪽 또 한번 보고, 자, 여기 사람이 없죠? 자, 그럼 돌아서 맨 오른쪽으로 들어옵니다. 자, 이 맨 오른쪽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우회전 차선이에요. 그래서 바로 깜빡이 켜고 다시 왼쪽으로 나갑니다. 자, 차 있나 보고 나왔죠? 자, 나왔으면 깜빡이 끄고, 자, 신호 한번 더 보고요. 자, 갑니다. 자, 그럼 이제 박정희 기념관이죠? 자, 박정희 기념관 지나고 맨 오른쪽으로 이렇게 붙게 됩니다. C코스는. 자, 그럼 굳이 차선 변경이 없죠? 자, 그대로 가다 이제 저 노란불 깜빡거리는 횡단보도 신호 지나서 우측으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시험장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노란불 깜빡거리는 요 횡단보도 신호 지나면서 우측 깜빡이를 켤 거예요. 자, 지나면서 우측 깜빡이 켜고요. 자, 이제 시험장으로 들어가면 C코스가 끝이겠습니다. 자, 이때 이제 포켓차로죠? A, B, C, D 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백밀러 한 번씩 봐주시고, 자, 들어왔죠? 속도 줄이면서 깜빡이 껐다 켜고, 자, 속도 더 줄이면서, 자, 저쪽 반대편에서 좌회전차 오나 보고요. 없으면, 자, 사람 있나 보고요. 사람이 있으면 서고 없으면 갑니다. 여기는 파란불이라도. 자, 맨 오른쪽 2차선 들어와서 좌측 깜빡이 켜고 백밀러 보고 1차선으로 다시 나갑니다. 자, 나오면 깜빡이 껐다 다시 켜고, 자, 여기서 좌회전으로 이제 시험장으로 들어가면 C코스가 끝이겠습니다. 자, 차가 없죠? 반대편 차가 없으면, 자, 핸들 한 바퀴 정도 꺾어서, 자, 들어옵니다. 자, 그럼 들어와서 이제 저쪽 왼쪽에 평행주차장으로 들어가서 유턴을 한 다음에 평행주차하고 나와서 시험장으로 다시 들어가서 출발선에 서면 시험이 끝나겠습니다. 이상입니다.